예, 우리 나오신 분들 전후좌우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성탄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성탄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성가대 찬양하는데 제가 벌떡 일어나서 목사님 왜 저러실까? 다리에 뭐 좀 저리신가? 뭐 그렇게 생각 안 하신지 모르겠어요. 상식적으로 성가대가 마지막 찬양했던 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것은 핸델의 할렐루야라고 하는 곡이 있는데, 이게 초연됐을 때 그 왕을 비롯한 청중들이 다 자리에서 일어났다고 그래요. 뭐 다 전곡을 한 건 아닌데 일부러 했습니다만, 그래서 그 이후로 이 할렐루야가 연주될 때는 다 이렇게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이게 상식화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할렐루야 연주를 잘 이렇게 많이 하지도 않았고 또 뭐 듣지도 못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어디 가서 무식하다 소리 안 들으시려면 할렐루야 <laughs> 찬양 나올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슬쩍 일어서 주시면 그거 좀 안 해 <laughs> 이렇게 됩니다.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시던 날 허다한 천군과 천사가 동원되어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가서 보라라고 하는 그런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왜 하늘에 천군과 천사가 동원되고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이 되면 서로 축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걸까요? 거기에는 의미가 있는데 바로 성탄절이 갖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성경적으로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이 성경에 보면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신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신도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라고 하는 종교는 없습니다. 기독교 빼놓고는. 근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시면 우리 18절과 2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8절과 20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18절과 20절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성령. 마리아가 잉태된 것도 성령에 의해서 잉태가 됐고, 또 20절에도 보면 성령으로 인해서 그렇게 됐다 이렇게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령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영이 처녀 마리아의 몸에 임하니 그 성령의 임함과 함께 예수님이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어서 이 땅에 탄생하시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기 전부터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뭐고 성자 하나님은 뭐고 헷갈리네. 좀 그러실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믿음을 고백할 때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해요. 근데 성경을 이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끝까지 다 읽어봐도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단들이 정통 기독교를 향해서, 개신교를 향해서 그렇게 공격. 성경에 어디 삼위일체라고 하는 말이 어디 나오느냐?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디 있냐? 그럼 사실 답변하기 곤란해요. 실제로 안 나오니까. 그런데 이 직접 이렇게 삼위일체라고 하는 말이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창세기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여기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뭐라고 표현했는가 하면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라고 하는 건 뭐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복수죠. 두 사람 이상 모였을 때 우리 그렇게 표현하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미루어서 하나님은 한 분이 맞는데 삼위가 계시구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함께 우리 인간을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신 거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성탄이 갖는 가장 중요하고 큰 의미입니다. 신이신 그분이 우리처럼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 이 날이 성탄절입니다. 그러면 신이신 그분이 굳이 꼭 인간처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특별한 이유라도 있었던 걸까? 예, 이유가 있습니다. 아담 이래로 태어나는 모든 인간은 성경이 증언하기는 죄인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혈통을 통해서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남녀가 만나서 관계를 갖고 그 안에서 생산된 그런 모든 사람들은 아담이 최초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뒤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에요. 억울하지만. 근데 죄인은 다른 죄인의 죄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죄인의 죄를 해결하려고 하면 죄 없는 사람이 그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 죄의 문제는 죄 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 나타나기 전까지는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 그분을 이 땅에 보내서 사람의 모양으로 태어나시게 한 겁니다. 사람을 통해서 태어나는 사람은 다 사람의 아들이에요. 사람의 자녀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오셨다고요? 성령을 통해서 잉태되어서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명에 의해서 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일컬음 받는 거예요. 유일하게 사람의 몸을 입었던 인간 가운데 죄 없으신 분은 누군가 하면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4대 성인을 말합니다. 공자, 석가, 마호멧, 소크라테스, 예수님, 이렇게 이런 분들을 성인이다, 존경하고 삶이 언행이 훌륭함에 틀림이 없습니다. 근데 죄송합니다만은 이분들도 다 사람의 아들이지 하나님의 아들은 아닙니다. 예수님 빼놓고 다 자기 육신상의 부모가 있어요. 사람을 통해서 사람의 방법으로 이 땅에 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고 감화를 주고 영향을 끼쳤는지 모르지만 죄의 문제를 해결할 자격은 없습니다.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런 죄인을 대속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천하 인간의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니까. 근데 유일하게 예수님만이 죄 없는 의인으로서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성탄절이 갖는 중요한 의미는 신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기쁜 겁니다. 그래서 성탄절이 의미를 갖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성탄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느냐? 하나님 반드시 사람과 사람 통해서 일하시는데 의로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의 몸을 빌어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까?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그 몸을 거쳐 삼고 그 태를 빌어 이 땅에 탄생하셨습니다. 근데 이 마리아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장과 2장에 보면 이 마리아가 잉태되는 과정에 대한 것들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 어느 날 천사가 날라와서 그러는 거예요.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나에게 왜 그런 인사를 하십니까? 내가 이제 성령에게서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건데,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시면 능치 못하심이 없다. 전혀 아니라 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하시는 일에는 불가능이 없다. 하나님 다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주의 계집종에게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받아들이게 돼요. 우리 흔히 의인하면은 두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깨끗한 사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을 일컬어서 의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성경적으로 보면 누가 의인인가 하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그렇게 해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에 나가셔서 하늘에 별 보이냐? 예, 보입니다. 별 많지. 예, 많습니다. 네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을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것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적으로 받아들였어요. 믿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롭게 여기셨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 의롭다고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마리아는 사실 생각해 보세요. 처녀가 지금 이 시대도 아니고 이 시대도 처녀가 애를 낳으면 뭐 그렇게 크게 환영받지 못하는데 그런데 그 당시 2000년 전에 처녀가 아이를 가졌다. 더군다나 율법에 보면 부정한 여인 돌로 쳐 죽이라 하는데 이게 보통 문제겠습니까? 그런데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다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의로운 사람이란 거죠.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 하신다고 하면 이 몸 드리겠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걸 전적으로 수용한 거죠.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의 남편 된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또한 의로운 사람 아닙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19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 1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이 이 소식을 들었어요. 자기와 정혼한 마리아가 임신했다고 하더라. 잉태됐다고 하더라. 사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야, 그럴 수가 있느냐. 나하고 결혼하자고 약속해놓고 다른 남자랑 관계를 가져서 아이를 가져. 얼마나 배신감이 컸겠어요. 그런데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내가 정리하고 끝내자, 가만히 끊고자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꿈에 하나님께서 지시를 내리죠. 너 내 아내 마리아가 잉태된 건 사람의 자식을 잉태한 게 아니야. 성령을 통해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한 거야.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부정하다 여기지 말고 데려와라. 그러니까 요셉이 또 어떻게 합니까? 그런 하나님의 명하심을 전적으로 수용해갖고 마리아를 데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24절과 25절에 보면 그 아내를 데려왔지만 뭘 하지 않았다고요? 아이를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아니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섭리 앞에 순종한 것이지요. 예, 이렇게 의로운 사람. 그래서 이 마리아, 요셉 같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 것을 봅니다. 창세기 6장에 보면 노아의 홍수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홍수 가운데 유일하게 살아남았던 노아와 그 가족 8명. 근데 노아를 이 창세기 6장에 보면 어떻게 표현했는가 하면 노아는 의인이라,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도덕적으로 흠결이 없이 완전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사람들은 좀 노인네가 나이가 많으니까 미쳐갖고 정신이 돌았나 싶었지만 산꼭대기에서 방주를 준비하는 믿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의인이 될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내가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순결해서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신다는, 똑똑한 사람도 아닙니다. 유능한 사람도 아닙니다. 능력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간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저를 포함한 여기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다 이 시대의 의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들었을까 할 때, 아, 저 사람이라면 되겠구나, 쟤라면 되겠구나, 하나님 그렇게 여기실 수 있는 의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인을 통해서 하나님 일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성탄절이 갖는 또 하나의 의미는 뭔가 하면 선지자로 하신 예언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22절과 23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 22절과 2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 과정만 좁혀서 보더라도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실 때 탄생하셨을 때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냥 예고도 없이 그냥 너 가라 해갖고 등 떠밀어 갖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미리 하나님께서 앞서서 그 종들을 보내갖고 보내실 메시아에 대한 것들이 어떻게 어떤 장소에 어떤 방법으로 태어날 건지 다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지금 기록되어 있는 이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 이것은 이사야 7장 14절에 있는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입니다. 처녀의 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 예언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탄생하셨다. 또 지난주에 제가 설교를 드렸습니다마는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네게로 유다를 다스릴 자가 나올 것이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동네가 작은 동네이지만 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냐, 그것까지 하나님께 다 말씀하셨어요. 어디서 나올 거냐. 그래서 이제 헤롯 왕이 박사들이 찾아와서 여기 메시아가 탄생해서 우리가 별을 보고 찾아왔는데 어디 탄생했냐 그러니까 헤롯이 알 재간이 있나요? 그 율법 박사들을 불러갖고 야, 너네 믿는 그 종교에 메시아가 어디서 난다 그래서 베들레헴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리 예고되어 있었으니까 미가를 통해서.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봐라 이렇게 되어 있죠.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또 호세아 11장에 보면 오늘 그 마태복음 2장에 보시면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헤롯이 이제 이 박사들에게 속은 걸 알고서 예수님 탄생했을 즈음에 있는 그런 아이들을 다 죽이려고 계획하죠. 그래야 자기 이 왕좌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는 요소를 없앨 수 있으니까. 그래서 2살, 3살 미만의 아이들을 다 죽이게 되는데, 그럼 예수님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죽임당하지 않았겠습니까? 구원 역사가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애굽으로 피신하게 그렇게 해요. 근데 애굽으로 피신을 어떻게 한 거냐? 그건 뭐 그러니까 갔냐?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미리 애굽으로 피신 갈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2장 15절에 보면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애굽에서 부르셨다. 그래서 피난 갈 것을 미리 하나님 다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면 뭐 길게 설명드릴 수는 없고 철저하게 예수님의 탄생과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 이 모든 것들이 다 그 앞선 정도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들 하나하나 다 이런 그 길을 그냥 조용히 걸어가시고. 그래서 아모스 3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도다. 그러니까 미리 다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내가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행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신구약 모든 성경은 예언의 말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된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들, 특별히 지켜 행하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성경은 예언인데 얼마나 중요한 예언들이 많이 있습니까? 말라기 3장에 보면 한번 십일조를 드려보고 나를 시험해봐라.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 창고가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지 않나 한번 시험해보라, 이렇게 약속하고 있어요. 아마 십일조 갖고 시험 든 분도 있지만 십일조 갖고 수지 맞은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해 주시는지, 약속대로 행하시는지. 또 에베소서 6장에 보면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땅에서 장수하고 내가 잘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래요. 하나님 말씀 그대로 그것을 믿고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예. 그러면 그렇게 살면은 손해볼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뉴욕에 어떤 공동묘지 관리인이 있었는데 어떤 부인이 매주마다 5달러씩을 보내면서 자기 아들 묘지에 꽃을 새로 이렇게 갈아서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차를 타고 병약해 보이는 여인 하나가 꽃을 가슴에 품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한테 매주마다 5달러씩 보냈던 그 부인이 찾아온 거예요. 어떻게 부인이 찾아오셨습니까? 내가 병원에 갔더니만 앞으로 얼마 못 살 거라고 그래서 세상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아들 묘지에 내가 꽃을 좀 헌하기 위해서 왔다. 그러냐? 근데 묘지 관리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참 안 됐습니다. 뭐가 안 됐냐? 유감입니다. 그러는 거야. 뭐가 유감이냐? 아니, 죽은 사람이 그 묘역 앞에 꽃을 갖다 놓으면 꽃 냄새를 맡습니까? 꽃을 봅니까? 아무 의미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꽃을 병원에서 지금 치료 중에 있는 사람들, 힘들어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누군가 꽃을 선물한다고 보십시오. 그 사람이 꽃 냄새를 맡고 꽃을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고 즐거워할 거냐. 죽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에게 왜 그런 일을 하냐. 난 그게 유감이라고 생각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인이 그걸 귀담아 듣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한참 뒤에 다시 나타났는데 건강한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아니, 그분이 맞습니까? 맞다는 거예요. 당신 얘기를 듣고 보니까 당신 말이 맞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갖고 아들한테 꽃을 보내는 게 아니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 찾아서 꽃도 나눠주고 뭐 이렇게 하니까 신경쇠약으로 죽어가던 사람이 멀쩡해졌고 건강하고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면 그 약속대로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탄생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대로 됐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 말씀 그대로가 오늘도 유효하게 지켜 행할 때 그대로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성탄절이 갖는 중요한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일치의 거짓말도 거짓이 없으십니다. 진실하십니다. 그대로 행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어떻게 한다고 하나님 들으신다고 그랬죠. 예. 너희가 자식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고 고기를 달라 하면 뱀을 줄 그런 부모가 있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 기도에 응답해. 하나님의 기도에 응답하세요. 그게 바로 이 성탄절의 예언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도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이 성탄절의 또 중요한 의미는 뭔가 하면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마는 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리라고 그랬습니까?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께 계셔갖고 불편한 사람도 있어요. 함께 있으면 좋은 사람이 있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지요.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세요. 나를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고민을 알고 괴로움을 알고 고통을 알고 절망을 알고 실패를 알고 낙심을 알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이 받아 누려야 할 최고의 복 가운데 복은 뭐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잘못하는 이유는 뭐냐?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꼽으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와 상관없이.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외삼촌 집을 향해 가다가 루스라고 하는 곳에서 뭘 보았습니까? 꿈에 사닥다리가 하늘 끝까지 연결돼 갖고 천사가 오르락내리락하고 그 끝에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 걸 보았죠. 여기도 하나님이 계시네. 예, 하나님은 자기 동네만 있는 줄 알았어. 자기 부모님과 살아있는 거기만 계신 줄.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여기도 하나님이 계시네. 예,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시네. 멀리 계셔서 나와 상관없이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멀리 계시다, 하나님 우편에만 계신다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은 신앙생활 잘 못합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또 예수님을 머리로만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식적인 믿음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하셔야 돼요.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을. 그럴 때 그 신앙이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고 사라를 좀 업신여겼죠. 아이도 못 낳는 본부인이 본부인이라고 뭐 뻔세나 차리고 있고 말이야. 그러니까 사라가 화가 나갖고 아브라함한테 항의를 하지 않습니까? 아니, 당신한테 하갈을 줘갖고 아이를 낳게 한 게 내 역할이 큰데 이런 걸 보면서도 당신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할 말이 있어요. 당신 마음대로 해. 그러니까 하갈을 쫓아냈어요, 이스마엘하고. 그 하갈이 이제 뭐 물을 한 가죽 부대하고 이렇게 가서 피난 나갔는데 물도 떨어지고 아이는 목말라 죽겠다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습니까? 하나님, 여기서 죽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그러십니까? 돌아가라. 사라의 말에 복종하라. 돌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냥 못 본 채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우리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삼손이 레히라고 하는 곳에서 블레셋 사람과 싸워갖고 나귀 턱뼈 하나를 갖고 1000명을 때려 죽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근데 전쟁은 막상 승리를 거뒀는데 이 너무 치열한 전쟁을 벌이다 보니 목이 말라갖고 지금 갈증이 나서 죽을 판이야. 하나님, 나 목말라 죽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묵한 곳을 터쳐갖고 샘을 내시죠. 그 샘 이름을 그래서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샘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그러시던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무리 여러분 삶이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성탄절의 의미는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새기셔서 경제가 좀 안 좋으면 어떻습니까? 건강이 좀 부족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데 문제될 게 뭐 있겠습니까? 이런 믿음, 확신 가지셔서 성탄절을 통해서 기쁨을 회복하시고 평화를 일하시고 사랑을 베풀고 나누는 그런 삶을 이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